베일에 쌓인 국산 고속, 고속열차 해무 관련된 컨텐츠예요. 근데 재밌는 댓글들이 상당히 많은데, 자, 우선 댓글 중 해무는 언제 나오나요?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어?
해무는 벌써 나왔어요.
어, 언제 나왔어요?
이제 이엠유 이백육십이라고 하는 열차가 벌써 개통이 돼서 지금 벌써 영업운전을 하고 있어요.
네. 오, 정말요?
어, 예. 근데 다만 아쉽게도 어, 최고 속도는 이제 이백육십 킬로미터 per hour죠.
네.
어, 그리고 우리가 해무를 만들었을 때 우리 해무는 그 최고 속도가 이제 우리가 사백삼십을 넘, 사백이십일 점 사를 이제 찍긴 했었지만은 우리가 그 해무를 했을 때 실용화하기 위해서는 해무가 각 속도별로다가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는 그 기본 모델을 우리가 다 구축을 했었습니다.
오. 네. 네.
이백오십, 삼백, 삼백오십, 삼백칠십 필요에 따라서 다 만드는, 필요에 따라서 해무의 속도를 조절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열차를 우리가 기본 설계에 그 상용화 개념을 이제 연구를 진행했었기 때문에 어, 지금 그걸 기반으로다가 지금 이백육십, 이제, 어, 산천 이음이죠.
네.
어, 산천 이음.
어.
강릉선에 투입된 건가요?
어, 예, 강릉선에 투입돼서 거기 이제 강정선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예. 또, 예, 삼백이십, 그, 최고속도 삼백이십인 그 케이티엑스 이음, 이엠유 삼이공이라고 부르는 열차도 있는데, 어, 지금 벌써 다 두 편성을 만들어져서 최종 시운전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 이미 나왔구나. 저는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많이 헷갈리시는 게 이게 이제 해무는 시험 열차였고요.
네. 네.
근데 이제 큰 특징 중에 하나가 기존의 고속열차는 동력 집중식이라 그래서 앞에 차와 뒤에 차들이 이제 그 중간에 객차들을 끄는 형태로 차가 운행이 됐다면 해무부터는 모든 차에 동력이 달려 있으면서 그 차들이 각각의 이 에너지를 통해서 달리는 거기 때문에 어떤 기술 자체도 다르고 또 우리가 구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난이도도 좀 높은데 해무를 통해서 아까 상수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습득을 한 후에 이제 분산형 차 이엠유 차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 또 저희가 사백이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를 한번 시험을 해본 경험을 가지고 계속 증속을 해서 지금 삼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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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엄청.
그때 같이 시험했었어요.
아, 정말요?
아, 같이, 예, 그때 같이 밤새고 <laughs> 고생 많이 했어요.
네, 어떠셨어요? 그때 할 때?
어, 어, 그때 노희 박사는 차에 있었고 나는 차 바깥에 있는
힘드셨어요? 많이 힘드셨어요? 네.
예.
데서, 예, 거기서 안전을 측정하고 있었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네. 아, 정말요?
예, 실, 그 차 그리고 난 바깥에, 예, 그렇게 같이
어.
아, 그래서
시험했었어요.
훨씬 편한 데 계셨겠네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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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에서!
제가 좀 편한 데 계셨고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이게
예.
그니까 고생 많이 하셨네.
저희가 이 고속열차 같은 게 이제 시험을 하게 되면 주로 일반적으로 낮에 운영할 때 시험을 할 수가 없어요. 어, 왜냐하면 그때 운영선에서 시험 절차를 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야간에만 시험을 하면서 증속을 해야 되고 또 그 당시에 또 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산형 차를 처음 개발하고 시험을 하는 단계에 있었기 때문에 좀 참여 연구자들이 좀 기억도 많이 남지만서 좀 고생도 많이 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음. 아, 그치, 그치. 헉. 음.
예.
아, 기-, 그래서 기억에 더 많이 남으시나 봐요. 힘드셨어서.
아, 많이 추웠어요.
<laughs> 겨울이, 겨울이셨구나.
<laughs> 겨울에 많이 했었어요.
아, 겨울에.
겨울에. 예.
주로 겨울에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때가 시기상으로 겨울이 됐었어요.
겨, 시, 예, 시기가
예. 시기
음,
겨울이어서 예.
겨울이었어요.
아.
근데 겨울이 이렇게 또 장점은 있었어요. 근데 어, 우리가 최고 속도를 하기 위해서는 열차를 굉장히 풀 파워를 써야 되는 거고, 어떨 때는 이제 어, 열차가 낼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다가 속도를 내야 되거든요.
어떤 장점이 있어요? 네네. 네. 네네네.
그럼 이제 전기 장치들은 굉장히 좀 무리가 가고 이제 열이 많이 납니다. 열이 많이 나게 되면은 어, 이게 좀 식어줘야 되는데, 그때 해무 열차는 이제 공냉식이라 그래가지고 차가 가면서 찬바람이 와서 식혀주는 건데, 여름일 경우에는 많이 식혀주지 못해요.
아. 네.
그래서 여름에 시험할 때는 어, 얘가 그 전기 장치가 아무래도 자기 보호 동작 때문에 아, 이제 셧다운이 돼버리죠.
아. 음.
그러면은 그때 시험은 이제 실패하는 겁니다.
네네네.
그래서 겨울에 우리들은 힘들었지만은 그 속도를 내는 그 측면에서는 훨씬 더 좋은 시험 환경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또 이런 댓글도 달렸어요. 현재 대구를 지나서 부산까지 이어지는 구간이 아이엠에프 때문에 예산 부족으로 짓지 못한 구간을 고속선로로 새로 지어서 속도를 빨리 낼 수 있는 건가요? 산천도 힘이 좀 부족한 느낌이라던가 좁아서 불편한 게 참 많은데 열차만 바꾼다고 이게 달라질지 궁금하네요. 일단 선로 자체가 대전이나 대구 구간을 보면 굉장히 구불구불해서 점점점.
대구, 부산이 경부 이 단계 맞죠?
네.
이 단계 구간. 예, 일 단계는 아시다시피 그 대구까지, 서울부터 대구까지고, 그리고 이제 그 이 단계 구간이 대구에서 부산까지인데요. 음, 구불구불한가요?
일단 이거는
그게
근데 좀,
<laughs>
구불구불하진 않은데요.
예. 어,
아마 이 부분이 좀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대전이나 대구 구간 말씀하신 거 보니까 아, 예전에 타신 기억이 나는가 본데, 우리가 그 고속선에서 이제 내려오잖아요. 내려와서 이제 대전역을 이제 지나갈 때 그때 이제 그 일반선을 타게 되고 구불구불하게 돼 있고 대구 구불구불한데 맙소사 또 바뀌었잖아요.
음. 맞죠.
우리가 대구에도 어, 북연결선, 남연결선 생겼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데를 지나고 고속열차 전용의 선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구불구불한 게 많이 없어졌거든요.
음. 맞아요. 저도 케이티엑스를 되게 자주 타거든요.
네.
근데 구불구불한 걸 전혀 못 느꼈었어요.
네. 음, 그 직선에 이제 했죠.
직선에, 직선에 가깝다고 보셔도 돼요.
그쵸?
예, 예.
네. 이분이 조금 예민하시지 않았나.
음, 한번 다시 한번 좀 타보시고 한번 더 이게 느낌을 좀 보면 어떨까 좀 싶습니다.
<laughs> 네. 음. 네.
어쨌든 구불구불한 구간이 이제 많이 없어졌어요. 예.
어, 이 지금은 구불구불한 구간은 없다.
예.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제가 오늘 친구랑 딱 한잔 하면서 중국 열차가 시속 속도가 육백팔십이란 얘기가 나와서 이 세계 최고 속도 열차라는데 맞나요? 궁금합니다, 박사님. 알려주세요. 이렇게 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도 궁금합니다, 박사님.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예, 예.
근데 도대체 어떤 분들이시길래 술 한잔 하시면서 이런 열차 이야기를 <laughs> 신기하네요. 그쵸? 네.
제가 이거 우리가 이제 고속열차를 생각하게 되면 되게 속도에 되게 좀 집착하는 경향이 있어요. 저는 약간 그렇게 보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고속열차의 속도라는 게 저희가 조금 다른 부분을 좀 생각해 보면 이게 올림픽에서처럼 백 미터 선수들이 딱 같은 선상에 있어서 각 차량을 놓고 이제 준비 딱 한 다음에 달리는 그런 속도를 말하는 건 아니고요.
네. 네.
각 나라별로 운영했을 때 그 환경에서 달리는 그 속도들을 의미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물론 이 속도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이긴 하지만 이 각 예를 들면은 뭐 그 달리는 그 환경에서 저희 같이 이렇게 겨울에 또 야간에 약간 꼬불꼬불한, 예, 소위 말하는 그런 곡선에서 달릴 때 속도를 내야 되는 나라도 있고, 터널 구간도 많은 나라에서 시험하는 나라도 있고, 어떤 개활지 평탄 굉장히 평원 같은 데서 내리막길 같은 어떤 그런 데서 속도를 낼 수 있는 나라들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단순히 어떤 속도가 높다 그래서 우리가 뭐 뒤처졌다 아니다 라고 보시기보다는 이 그 기술을 갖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의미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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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고속열차를 낼 수 있는 기술을 우리나라는 충분히 갖고 있고, 또 고속, 중국도 물론 고속열차를 많이 투자를 해서 갖고 있지만, 그래서 육백팔십이라는 숫자는 진짜 제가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우리나라도 좋은 기술을 갖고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다른 나라를 부러워하지 않으셔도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네. 네.
그 이, 이론적으로 고속열차가 낼 수 있는 최고 속도가 어느 정도 될까요?
어, 저도 궁금해요. 최고 몇 킬로까지 갈 수 있어요? 몇 킬로?
이론적으로는 저도 계산해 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조사해 본 바로는 지금 고속열차, 바퀴가 있는, 휠이 있는 열차가 가장 크게 낼 수 있었던 것은 이제 프랑스에서 오백칠십사 점 팔 킬로미터 퍼 아워, 뭐 그게 아마 가장, 어, 실험적으로 성공한 게 아니겠나 싶습니다.
<gasps> 오. 그럼 이 육백팔십, 네.
그래서 우리 연구원도, 어, 그래서 뭐 명품 케이 오백 해서 오백을 이제 그 낼 수 있는 그 열차의 그 원천 기술을 한번 하고자 해서 몰래 좀 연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그 정도가 거의 이제 육백, 오백, 팔십, 육백 그게 아마 거의, 거의 한계, 지금 기술로서는 바퀴가 낼 수 있는 열차는 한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음.
네.
그럼 미래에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까요?
아, 글쎄요. 그럼 어떻게 글쎄요.
그러니까 이제 가장, 예, 가장
<laughs> 예측해주세요.
그,
크게 이게 힘든 부분이 사실 공기 저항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차가 이 속도가 빨라질수록 이 삼백 킬로미터 이상 사백 킬로미터 넘어갈수록 점점 더 이 차가 받게 되는 그 저항은 엄청나게 증가하게 되고, 그 저항을 극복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사실 비행기들도 이 지상에서 가까이 나는 게 아니라 하늘 높이에서 공기가 없는 부분에서 주로 날르고 있는, 날고 있는 그렇게 그런 기술들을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어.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이퍼루프도 이 오히려 그래서 공간을 조금 공기를 줄여서 공기 저항을 줄여서 속도를 좀 높여보자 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러면 시속 육백팔십은 오정보다.
아, 근데 저희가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건 아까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그 기존의 전통적인 철도라는 건 이게 레일과 레일과 차륜, 그러니까 스틸, 스틸과 스틸이 이렇게 만나는 접지력으로
네.
음.
가는 거거든요.
네.
바퀴가 차를 어떻게 보면 미끄러지듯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접지력이 차량 중량 때문에 이제 뭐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삼백까지는 괜찮은데 사백, 오백 갈수록 이 접지력이 약해져서 속도를 내기 힘든 거예요.
아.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한 오백 킬로미터에서 그러니까 육백 킬로미터 이하가 이제 거의 최대 속도라고 보면 되고요. 이걸 뛰어넘기 위해서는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비접촉식으로 가야 되는 거죠.
음.
비접촉식이 뭐냐? 자기부상열차, 하이퍼튜브 이런 것들이 이제 예, 육백 이상, 칠백, 팔백, 구백, 천까지도 갈 수 있는 거죠.
하이퍼튜브, 아까 말씀드린. 우와.
떠서 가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우와.
접촉식으로는 예, 그러니까 오백, 좀 오백에서 육백 사이가 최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댓글 쓰신 분한테 좀 한 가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중국 열차가 시속 속도 육백팔십이 나왔다고 하는데 이거 어디서 보셨는지 한번 다시 한번만 좀 댓글 좀 주시면은 저도 한번 다시 한번 조사를 해볼게요.
이건 자기부상열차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 아닐까?
네.
중국의 어?
아.
네, 일단 육백팔십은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